유튜버로서 사례를 갖다가 중점으로 제 채널 소개하고 사례, 그 다음 앞으로 향후 계획, 요 정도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푸드킹덤은 말 그대로 채널 이름에서 정체성이 아주 뚜렷합니다. 음식을 촬영하는 유튜버죠. 음식을 소개하는 유튜버입니다. 어, 지난번에도 한번 작년에 그 대전에서 보신 분들도 반가운 얼굴도 보이시고요. 저희 채널 가-, 어, 간략히 소개를 시켰기 때문에 아시는 분은 좀 아실 거고, 다양한 음식의 완성 과정을 저희는 메이킹입니다. 그러니까 만들어가는 과정을 고퀄리티의 영상으로 편집, 저희 나름대로의 감각으로 편집을 해서 보기 좋도록 영상을 만들어서 저희 푸드킹덤 채널에다가 이틀에 하나씩 꾸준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시청자들의 이제 반응으로서 저희 채널이 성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왜 음식을 선택하게 되냐면, 그 음식은 세계 공통의 관심사입니다. 어느 나라고 간에 음식을 먹지 않고 살 수는 없죠. 그리고 음식 같은 경우는 특정 언어가 필요가 없죠. 그냥 화면만 제대로 보도 이게 어떤 음식이라는 거 그냥 이해가 빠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음식을 선택하게 됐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하다가 보니까는 한국의 음식이 참 뛰어나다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위생적이고 그리고 고퀄리티의 음식이 좀 많아요. 그거를 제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어차피 저희 채널은 한국인들도 보지만 외국인들도 많이 보거든요. 그렇게 해서 요즘에는 한국 음식들을 소개시키, 아, 소개를 시켜드려서 전 세계인들하고 공유를 할 수 있다는 그런 보람도 있고, 그런 취지로 요즘에는 음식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현재 채널 현황입니다. 저희 그 푸드킹덤에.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 어, 어디입니까? 자료를 만들 때 삼백만 명이 안 됐었어요. 이백구십칠만 명 때 저희가 자료를 만들었어요. 미래를 가상하고 만들었는데 자연스럽게 오늘부로 삼백만, 삼백이만 명이죠. 이만 명이 추가로 들어와서 삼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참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구독자 기준 한국 총 유튜버들 중에서 백오십구 등인데 오늘 급하게 확인해 보니까 이것도 또 백오십사 등으로 오 등 정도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것도 감사할 일이죠, 저희한테는. 뭐 그냥 에피소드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일일 첫 영상인데 그 이후로 구백 개가 넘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요. 지금 영상당 평균 조회수가 이제 백삼십만 조회, 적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봐도 조금 많은 숫자긴 한데 오버슈팅된 영상들이 많고 또 안 올라온 것까지 이렇게 평균을 내다 보니까 저 정도 숫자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지금까지 이제 총 조회수가 십이억 뷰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보셨죠? 예, 뭐 좀 특이하더라고요. 왜 제 영상을 이렇게 많이 봐주시냐 이럴 때도 한 번씩 있습니다. 그리고 월 조회수 기준은 한국 순위가 현재 총 조회수 기준으로는 오십구 등을 지금 랭킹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채널을 만든 이유입니다. 뭐 거창할 건 없고요. 어, 일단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에 제가 호기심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지금 보시겠지만은 제 나이가 그렇게 적은 나이가 아닙니다. 저도 지금 어딜 가면 이제 머리도 벗기시고 중년의 나이인데도 제가 그나마 조금 다른 사람하고 차별성을 뒀다는 게 사십 대 중반 때부터 유튜브에 대한 관심을 가졌다는 거고, 그리고 유튜브에 대한 호기심을 가졌던 이유가 참 특이하더라고요. 처음에 생각할 때. 그게 뭐였냐? 아니 이거 뭐 영상을 올리는데 돈을 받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료 서버 개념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접근을 하게 됐던 거예요. 처음에 거창한 게 없었습니다. 뭐 구독자 십만 명, 안 그러면 소상공인을 위해서 뭐 내가 이 채널에 불을 사를 것이다. 전혀 그런 생각 없었습니다. 그냥 공짜 서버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던 거고요. 근데 이제 꾸준하게 이제 영상을 올리다가 보니까 제가 이제 두 번째 보시면 십칠 년간 힘들었던 자영업 경험이라고 하-, 어, 나오죠. 제가 스물여덟 살부터 자영업을 시작을 했었어요. 사 년간의 이제 직장 생활을 잠시 접어두고, 그것도 아이엠에프, 그때 한참 어려울 때 그냥 자발적으로 회사를 때려치우고, 지금 여담이지만은 그때 당시에 구백오십만 원 가지고 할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커피차를 하나 제가 제작을 했어요. 중고차를 사가지고 그게 저희 첫 장사였죠. 그러다가 보니까 나름 열심히 했지만은 되게 힘든 과정을 많이 거치고 돈도 좀 따랐어요. 그리고 이제 십칠 년간 총 네 개의 업종으로 이제 자영업을 진행하다가 어느 정도 그래도 제가 성과를 좀 냈어요. 그런데 일단은 저렇게 살다 보니까는 여유가 전혀 없더라고요. 사는 게 너무 힘도 들고. 그런 찰나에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 어, 하니까 옛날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옛날 생각이 나다 보니까 저도 그렇게 힘들었는데 옆에 도와줄 사람이 없더라 이거죠. 그리고 지금 세 번째 지금 줄하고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나름대로 열심히를 하는데 홍보를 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는. 수단이 있었죠. 대신에 돈으로 환산되는 수단밖에 없었습니다. 한번 올리려면 비용이 많이 들고, 그리고 그 효과의 제한성은 뭐 자영업을 해본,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그때뿐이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는 유튜브 채널을 제가 성장을 시키면서 나름대로 제가 유튜브가 소상공인들, 저처럼 자영업자 출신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마음먹고 시작하게 됐고, 그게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게 지금 마케팅 사례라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마케팅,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마케팅이 되죠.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컨텐츠 사례라고 부르는 게 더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우연찮게 제가 참석을 하게 됐는데, 이 자리에서 저기 뒤에 계시는 이우람 부회장님 참 감사드려요. 참 저분이 친화력이 상당히 좋으십니다. 그리고 그 뜻도 좋으시고, 앞에 우리 회장님도 계시지만은 여장부시죠. 전형적인 여장부십니다. 제가 몇 번 뵀더만은 참 사람 좋으세요. 저기 K-웰니스 푸드리즘 페어라고 해서 제가 처음으로 한번 참석을 해봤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어, 초청을 받아서 그냥 서울 구경 한번 오자, 부산 촌놈이니까. 그래서 가게 됐던 건데 참 잘 꾸며놓으셨더라고요. 여러 업체들도 많이 참석을 하셨고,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저 자리에서 즐겁게 하루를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또 좋았던 추억이 뭐냐면은 여러 유튜버들을 많이 만났어요. 초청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근데 오신 분들도 많았고 뭐 안 오신 분들도 계셨지만은 그때가 지금 작년 칠월이었죠. 그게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이 자리에 서서 지금 마이크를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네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저때 지자체라든지 여러 업체들이 많이 부스에서 참여를 많이 하셨어요. 근데 그쪽에서 제가 돌아다니면서 저희 부대표하고 같이 돌아다니면서 저희가 올려도 될 만한 컨텐츠가 있겠냐, 제가 쭉 몇 바퀴를 돌아봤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괜찮은 게 몇 가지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참가 후 지자체를 직접 방문 및 현장 촬영 진행, 후속 작업을 진행을 한 거죠. 저희 같은 경우는 후속 작업이 필수입니다. 저희가 생방송을 하거나 뭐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진행을 하는 부분이 아니고 촬영을 해서 충분히 컨텐츠가 나올 정도의 촬영분이 생기면 그걸 가지고 후속 작업으로 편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후속 작업이 필수라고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몇 가지 사례가 있긴 한데요. 자, 저 위에 보시면 조회수가 나오죠. 저건 저희가 봐도 오버쇼팅입니다. 자, 한 건당 동네 통닭이라고 저거는 부산에 있는 업체입니다. 저거는 이제 영상 하나당 지금 육천삼백만으로 표시가 되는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천만 명이, 아, 백만 명이 더 늘어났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육천사백만 명입니다. 사백만 회죠. 저거 같은 경우는 사례가 참 재밌는 게 저기는 프랜차이즈 업체이긴 한데 영세한 그 부산의 프랜차이즈 업체더라고요. 그 대표님께서 저희 구독자라고 좀 찍어주시면 안 되겠느냐, 좀 도와달라. 알겠다. 무료로 촬영을 하면 하겠다. 대신에 컨텐츠는 제대로 나와야 된다. 근데 이분께서 요청하신 거는 처음에는 그 양념반 후라이드 반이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통닭 튀기는 것만 이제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장면 지금 썸네일이 딱 보시면 무슨 닭이 강처럼 흐르고 있죠.
저기 앉아있는 저 부대표의 솜씨입니다. 저걸 이제 썸네일이라고 하는데 저런 걸 순간 캐치를 잘 잡은 거죠. 근데 후라이드하고 양념만 해서는 컨텐츠가 안 된다. 그건 어디 가나 영상이 많다. 대표님께서 이 닭을 어디서 납품을 받느냐 물어보니까 부산이더라고요. 그러면은 그쪽에 실제로 납품받는 닭이니까 그 공장까지 가자. 저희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려서 그 공장을 직접 찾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닭이 어떻게 생산되고 어떻게 가공되는 거를 위생적인 환경에서, 이게 해썹 공장이거든요. 그거를 갖다가 과정을 보여주고 나중에 이제 매장까지 붙여서 그 닭을 가지고 후라이드하고 양념을 하니까 폭발적인 반응이 나온 거죠. 요즘 시대에 대표 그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는 다른 게 없어요. 내 입으로 들어가는 이 제품이, 내 자식의 입으로 들어가는 이 음식이 어떤 과정을 거치고 본인의 입으로 혹은 자식의 입으로 들어가느냐, 그게 궁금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시원하게 이제 보여주신, 아, 보여드린 거죠, 저희가. 그러다 보니까 저거는 뭐 육천사백만 조회가 나오긴 했는데 아직까지도 저희 푸드킹덤이 일 등 영상이에요. 조회수 기준으로는. 근데 뭐 한국인들만 본 건 아니죠, 당연히. 음식이 좋은 게 뭐냐면은 공통적인 언어가 음식입니다. 그다지 그렇게 설명이 필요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는 현재까지 일 등 영상을 유지하고, 저 업주께, 업주님들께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보고 소주 한잔 하자더라고요. 근데 뭐 일단은 소주 한잔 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저희가 나름대로 저거는 훈장이 돼버린 거죠. 현재까지 일 등 영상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저희도 기분 좋고, 그분들은 동네 통닭이란 상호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중소, 정말로 작은 규모의 프랜차이즈였는데 인지도가 어느 정도 올라갔겠습니까? 뭐 여기 뭐 전문가들도 계시지만은 육천사백만 회 정도가 나왔다면은 그 인지도가 수직 상승했겠죠. 그 매출까지는 제가 물어보지는 않았거든요. 분명히 효과는 보셨을 거고, 그분께서 소주 한잔 하시자 하는 거 보면은 일단 소주값 이상으로 벌었다는 겁니다. 네네. 자, 옆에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나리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 영상도 재밌는 영상인데 저거는 익산에 있는 제품이에요. 그 공장을 찾아간 건데 저 제품은 이제 김치입니다. 말 그대로. 제가 저거를 찍게 됐던 게 한동안 그 기억들 나시죠? 알몸김치, 중국에. 저희 고유의 음식인 김치를 중국의 문화라고 얘기하고 담배를 피고 꽁초를 버리고 알몸으로 김치 속재료에 들어가서 엉망진창으로 그 음식을 훼손하는 걸 제가 영상을 봤습니다. 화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저희 쪽에서 섭외가 들어갔던 게 전국에서 제일 깨끗한 김치 공장 찾자.
자, 그러려면 여러 가지 이제 기본적인 요소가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시설이 오래되지 않아야 된다. 두 번째, 물량을 많이 해야 된다. 왜? 물량이 많을수록 재고가 처질 일이 크게 없습니다. 그만큼 소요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그 대표, 어, 대표자님의 철학이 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세 가지가 부합됐던 게 나리찬이라는 회사의 김치더라고요. 저희가 푸드킹덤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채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제 원칙이 뭐냐? 일단은 음식을 취급하는 공장이기 때문에 사전에 제가 점검을 먼저 해봅니다. 좀 멀더라도 하루 이틀 정도 전에 들어가서 저기는 뭐 한번 들어가 보니까 정말로 이건 제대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표님도 흔쾌히 오케이 하셨고 저하고 뜻이 맞아서 찍었는데 지금 보시면 저것도 조회수가 천삼백만이에요. 저희가 솔직히 이게 지금 조회수가 좀 잘 나온 거 위주로 뽑아놨더라고요, 보니까. 저거 같은 경우는 칭찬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댓글에 보시면은 우리나라 김치가 정말로 좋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저 영상을 보고 엄청 칭찬을 많이 했어요. 대한민국의 식품이 이 정도로 깨끗하구나. 저기는 해썹을 넘어선 아마 스마트 해썹으로 기억이 나는데 저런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서 영상을 딱 올렸을 때 그 반응이 너무 좋은 겁니다. 우리나라의 이 좋은 식품을 갖다가 외국인들한테 당연히 이건 한국의 김치고 중국 김치하고는 격이 틀리다. 외국인들은 우리나라의 음식 문화에 대해서 찬사를 보내는 영상입니다. 저한테 뜻깊은 영상이고요. 그리고 참고로 저거는 대표님께서는 매출 좀 늘었냐 제가 한번 여쭤봤습니다. 영상 올리고 조회수 많이 나오길래 별로 말씀이 없으셔, 어, 없으셔서 제가 조회수 대비해서 매출이 별로 안 올랐나 하고 생각했는데 부대표 기억나죠? 그 담당 과장 몇 배 올랐댔죠? 몇 배요? 아, 폭발적. 그냥 폭발적으로 매출 상승은 올라오셨답니다. 아마 대표님이 조금 어, 일부러 숨기셨던 <laughs> 이유는 없는데 <laughs> 어쨌든 저 나리찬이라는 김치 영상도 저희한테는 참 의미가 있고 기분 좋았던 영상이었습니다. 자, 문제 영상이 나오네요. 저희가 유료 광고를 올리면 필수적으로 저희는 유료 광고 표시를 하거든요. 그리고 구백 개 영상을 만들었다고 했는데 실제로 영상에 유료 광고 표시되어 있는 건 현재 단 네 개입니다. 유료 광고는 잘 안 합니다, 저희가. 이제 저런 거 같은 경우는 지자체하고 저희하고 이제 K-웰니스 세 군데가 합작을 해서 그렇게 유료 광고 표시를 해서 찍은 건데, 저희가 이례적인 영상이라고 생각하는 게 유료 광고를 포함했는데도 조회수가 지금 보시면 천이백만이에요. 저것도 저희가 깜짝 놀랐어요. 좀 이례적으로 조회수가 많이 나왔고요. 근데 왜 조회수만 많이 나왔냐? 저 영상은 좀 저희한테도 뜻이, 어, 뜻이 많이 깊었던 게, 어, 지금 영상이 노출되고 난 뒤에 그 단기간에 육십오 퍼센트의 매출 성장을 지금 이뤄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것도 그때 당시에 저희 영상만 봤을 때 기준이었고, 저거는 바로 저희가 영상 찍은 지 한 일주일 됐나요? 공중파 티비에서 생생정보통이라는 프로에서 또 저희 영상을 보고 바로 촬영, 어, 촬영하고 이게 이제 방송으로 나갔던 그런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폭발적으로 마케팅이 그 짧은 기간에 두 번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 대표님께서 너무 좋아하셨고, 저희도 유료 광고를 했는데도 그, 조회수가 천만 조회가 넘게 나왔기 때문에 많이 뜻깊은 영상이다. 그러니까 지자체들이 제일 선호하시는 모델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까 우리 그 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우리나라가 이백이십구 지자체 구역이 있다고 하셨는데 각 지자체별로 저런 특산물들이 많아요. 김제 같은 경우는 쌀이 대표적이라고 생각은 하시겠지만은 저기 논에서 자라는 연근입니다. 자, 그리고 K-웰니스 도시 중에 순창이 있죠, 부회장님. 순창이 있는데 뭐 다들 아시잖아요. 순창하면 뭐가 좀 유명하시죠? 고추장 된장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게 되게 훌륭한 음식 문화잖아요. 발효를 해야 되고, 그리고 세계에서 볼 수 없는 그래 발효 장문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지자체에서 육성을 하고 싶거나 꼭 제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인플루언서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가. 그럼 음식을 다루는 인플루언서나 그다음에 여행을 다루는 인플루언서나 같이 진행을 하시고, 여기 유튜버들도 많이 지금 오셨지만은 이분들하고 콜라보를 하시고 그 예산을 갖다가 그런 쪽으로 지금 잘 아시겠지만 유튜브가 어, 매체로서는 가장 잘 겁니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게 되면은 지자체들에서 광고를 충분히 누릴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여러 가지 수단 중에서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유튜브이기 때문에 그거는 어, 일단 제시를 하고 저렇게 성과가 나온 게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대만 유카스테라라고 있습니다. 이제 사례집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잘 아실 거예요. 대만 카스테라가 참 어찌 보면 애잔한 음식이잖아요. 한동안 전국을 휩쓸다가 어느 순간에 방송 프로 하나 때문에 모든 카스테라가 뭐 거의 일시적으로 문을 닫았던 그런 음식 중에 하나죠. 저거 같은 경우는 뭐 아주 우연하게 발견을 했어요. 창원에 제가 이제 유튜브 행사가 있어서 초청을 받아서 갔는데 요즘에 보기 드문 저 대왕 카스테라를 가판대에서 그 행사장에서 팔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휴 반갑다. 그 대표님이 이제 가판에서 장사하시던 분인데 제가 먼저 이 명함을 드리고 제가 이거 무료 촬영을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제안을 드렸던 거예요. 그랬더만 며칠 지나서 이제 전화가 오신 겁니다. 촬영을 한번 해보시겠다고. 그래서 저희 촬영팀하고 저것도 부대표가 찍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것도 지금 현재 천육백만 조회. 저거는 지금 현재 또 다시 뜹니다. 지금 천팔백만 조회를 넘고, 어, 넘고 있더라고요. 아까도 확인해 보니까. 전형적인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저분들이 십 개월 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 발견했을 때 십 개월 동안 판매가 거의 힘들었대요. 왜냐하면 대만 카스테라가 이미 전문 그 제품이고 사람들한테는 인지도가 올리기 쉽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한번 유행이 지났기 때문에. 근데 알고 보면은 댓글 보시면은 뭐 지금도 영상 보시면 댓글 반응이 옛날에 향수에 대한 자극이 되게 많습니다. 그거를 갖다가 채워주는데 저집 같은 경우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푸드킹덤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바로 올립니다. 더보기란에다가 그걸 링크해서 올려드리는데 저건 아직도 주문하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한동안 계속 매진 사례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저런 거 같은 경우는 옆에는 지자체, 지자체와 일반적인 농민들이 콜라보로 지금 열심히 하셔가지고 만든 영상이고, 저 옆에는 순수하게 제가 자영업, 어, 소상공인한테 자영업자님들이죠, 제안을 해서 찍었던 영상인데 저렇게 성공적인 사례입니다. 지금 네 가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뭐 제일 잘 나가는 것만 위주로 잡아놓으셨네요. 근데 저거보다 많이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골고루 저희가 지금 그 소재에 제한을 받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 지금 구독자 돌파 추이입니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희가 백만 명이 넘고 난 뒤에는 급속도로 성장을 좀 하고 있는 추세고요. 저기 tourism 기점으로 그 작년 칠월입니다. K 웰니스 Food Tourism Fair가 작년 칠월인데 그때가 백사십일만 명 정확하게. 근데 현재 이제 이천이십일 년 지금 삼월이죠. 삼월에 이제 삼백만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는 열심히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요. 아까 연근농장 지자체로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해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후속 작업으로 만들어냈던 게 또 저희한테 보람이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십오 퍼센트가 방송, 그러니까 영상 오픈된 이후로 올라갔죠. 그 협업을 통한 시너지 효과입니다. 지금 현재도 저희는 지금 경주에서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시너지 효과라고 하는 거는 소상공인은 당연히 광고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매출 증대가 되겠죠. 무료 광고를 왜 하냐? 그럼 당신들은 어떻게 운영하느냐? 유튜브 자체에서는 조회 수익이 있습니다. 광고 한 건 보면은 자연스럽게 저희한테 그거를 카운트해서 나라별로 틀리고 시간마다 틀리겠지만은 저희가 일정 정도의 수익은 들어오고 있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러니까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은 비용을 지출 안 하셔도 되고 저희는 자연스럽게 그분들 덕분에 좋은 콘텐츠를 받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지금 현재 협업 시너지 효과가 제대로 나오고 있다는 거죠. 유튜버들의 가장 꿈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유튜브라는 게 가장 좋은 단점이 뭐냐, 아, 장점이 뭐냐. 어느 나라에 국한되지 않고 유튜브가 들어가 있는 인터넷이 깔려가 있고 유튜브가 제한사항이 없다 하면은 어느 나라, 어느 연령, 어느 분들한테나 다 노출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알고리즘이 알아서 작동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게 최고의 장점이죠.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조회수 살짝 내려오는 것 같은데 저도 조금 놀랄 때가 있어요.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가 제재 중인데 유튜브 자체가 지금 송출이 안 되고 있어요. 근데 러시아 인구만 해도 한 이억 잡으면은 그것도 영향력이 끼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현재는 여기 보시면은 국내가 십 퍼센트, 해외가 외려 더 많죠. 지금 구독자 추이가 아니고 실질적으로 저거는 조회수 추이를 제가 체크해 본 거고, 옆에 보시면은 컨텐츠, 어, 컨텐츠별 비율은 상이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치라든지 그 카스테라 이런 경우는 한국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봅니다. 어떤 소재를 올리느냐에 따라서 아까 같은 경우 일 등 영상 같은 경우는 닭이면은 희한하게 인도나 인도네시아가 좋아해요. 닭 영상은. 그런 경우는 국내보다는 외국인들이 훨씬 더 비중이 많고 총조회수 대비해서 유튜브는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앞으로도 저는 저거를 갖다가 계속 어느 정도 유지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아무리 좋은 나라고 살기 좋은 나라지만은 인구가 오천만 명으로 보면 됩니다. 대신에 대한민국을 뺀 세계 인구는 유튜브 안 들어가는 나라도 있고 뭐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빼더라도 최소 사십억 정도의 인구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훨씬 더 성장성도 있고, 또 좋은 건 업체들 같은 경우는 저기 보시면은 해외 마케팅까지도 가능하세요. 저희가 한 번씩 놀라는 게 어떤 컨텐츠를 보면은 그걸 사고 싶다, 방법을 좀 알려달라, 댓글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현재까지는 그 시스템을 제가 뭐 맞추지는 못하고 있지만은 앞으로는 감히 예상컨대 어 지금도 뭐 지구촌이라는 얘기는 옛날부터 들어왔고요. 근데 앞으로도 이게 유튜브뿐만 아니고 모든 플랫폼 자체가 전 세계가 단일로 해가지고 그게 이제 기술적이라든지 물리적인 부분만 해결이 된다고만 하면 모든 세계를 단일 시장으로 갈 수 있지 않겠느냐, 감히 한번 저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이라든지 자영업 모든 분들, 그리고 지자체 특히나 강원도도 있고 제주도도 있고 이제 팬데믹이 끝날 거 아니겠습니까? 팬데믹이 끝나고 난 뒤로는 외국인들이 또 몰려오겠죠. 저희가 이제 장점이 외국인들이 많이 온다는 거. 한 번씩 이런 댓글도 있어요. 버킷리스트에 올리겠다.
한국의 팬데믹이 끝나고 나면은 이 음식은 꼭 먹으러 오겠다. 뭐 빈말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 사람들이 나중에 팬데믹이 풀리고 난 뒤에 한국으로 실제로 여행을 왔을 때 소비를 한다면 그건 정말로 마케팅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입소문이 나고 그 사람들이 또 외국에 자기 나라에 갔을 때 이런 음식이 있다. 한국에 대한 브랜드가 점점 상승할 거고, 그래서 해외 마케팅까지 가능하다는 게 제 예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기존 국내 맛을만을 타겟으로 저희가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컨텐츠도 다양하게 하지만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음식도 한 번씩 올려요. 하도 옛날에는 이제 그런 댓글들이 많았어요. 그 무슨 고기만 올리면 이 음식이 할랄이냐? 할랄이 제가 뭔지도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이슬람권에서는 이제 종교적인 절차를 거친 도사를 한 이맘이라고 하죠. 그 나라 이슬람권의 그 이맘이라는 그 일종의 뭐 성직자죠. 그분들이 주최하에, 주재하에 잡는 거를 하, 그 할랄 음식. 근데 이슬람권이 아시겠지만은 되게 인구가 많아요. 그분들이 먹는 음식은 꼭 그 절차를 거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일부러 우리나라에 할랄 음식이 있느냐 검색을 해보고 그 집을 찍었는데 실제로 찍어가지고 올린 것도 안 봅니다. 뭐 그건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가 쉽지가 않다는 게 저도 절실히 느끼는 건데, 그거는 시도는 했어요, 저는. 어쨌든 계속 시도를 할 겁니다. 저희가 푸드킹덤이긴 하지만은 푸드에만 집착하진 않습니다. 그 문화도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식으로서. 앞으로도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저기 보시면은 푸드, 뭐 푸드라는 건 말 그대로 음식이죠. 음식, 그러니까 제조, 공장이죠. 식품 제조. 지역 활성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자체하고 협력해서 지자체에 나름대로 그 특산물이라든지 잘 돼 있는 음식 문화를 발굴하겠다는 거고, 최종 목표는 육 개월은 외국에서 촬영하고 육 개월은 한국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짧게 진행을 했지만 이게 더 임팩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